이제 남규님께서 자세가 굽어 있잖아요. 약간 우리가 라운드 숄더라고 하는 구부정한 자세가 있잖아요.
구부정한 등 안으로 말려 들어간 어깨를 해결해야 어깨의 통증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필요한 남규님의 맞춤 솔루션은 바로 근육 운동인데요.
어깨가 충돌 일어나지 않게 어깨를 펴면서 팔을 아래로 살짝 이렇게 끌어당겨서 어깨 공간을 확보할 수 있게 하는 근육이 있어요.
예. 예.
그게 바로 광배근입니다.
광배근을 강화시키면 어깨 관절의 상완골이 아래로 내려와 회전근개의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문고리 같은 데다 이걸 걸어요. 건 다음에 동작은 어떻게 하시냐면 가슴을 펴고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뒤로 보내면서 가슴을 쭉 펴는 거예요. 하나. 네, 네. 그 배에서 노적, 노젓기 할 때 이렇게 해서 노를 잡고 뒤로 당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 동작이 노젓기 동작, rowing 동작이라고 해요. 그래서 등에 힘을 주고 다시 천천히 팔 앞으로 뻗어주시고요. 팔꿈치 뒤로 보내면서 네, 가슴 펴주시고 등을 모아주시고 다시 천천히 팔 앞으로 뻗어주시고요.
무엇보다 허리는 곧게, 어깨는 쫙 펴는 자세를 유지하는 게 우선입니다.
근력 운동은 그 회전근개 힘줄이 자꾸 자극을 받지 않도록, 그래서 이 위팔뼈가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운동을 권유를 하고 있고, 이 위팔뼈를 아래로 내릴 수 있는 근육 중에 하나가 우리 등에 커다랗게 형성이 되어 있는 광배근이에요. 그래서 광배근을 근력을 키울 수 있도록 운동을 권유하고 있어요.
지난해 오십견이라 불리는 동결견을 진단받고 귀하신 몸 솔루션에 참여했던 영채님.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스트레칭 운동을 게을리해 이번엔 어깨 충돌 증후군을 진단받았죠. 다시 심기일전, 매일 회복을 위해 땀 흘리고 있습니다.
좀 힘들진 않으세요?
힘들었어요. 처음에는 양쪽 어깨가 좀 뻐겁고 무겁고 그랬는데 지금 왼쪽, 오른쪽은 굉장히 좋아졌어요. 왼쪽은 아직 그 상태가 좀 유지는 하고 있는데 전에 한 통증이 팔 뭐 이 정도였다면 지금 육, 칠 정도 조금 낮아졌고, 예.
음, 조금 낮아졌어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수시로 땡싱거리던 것이 좀 많이 그 간헐적으로 좀 생기는 것 같아요.
하루 다섯 시간 버스 운전을 해야 하는 영채님을 위해 송영민 소장님이 출동했습니다.
운전 중 자세를 분석해봤는데요. 큰 핸들을 돌리고 기어를 바꾸느라 쉬지 않고 어깨를 쓰는 영채님, 무엇이 문제일까요? 아, 옆모습을 보니 목이 앞으로 나와 있네요.
어, 머리 쪽에 있는 부분 있죠?
예.
이게 완전히 수직이 아니에요. 그 자세히 보면 이, 이렇게 돌아서 앞으로 살짝 밀어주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나- 나도 본의 아니게 등은 시트 가운데로 등이 들어가는데 머리는 약간 나도 모르게 내밀게 돼요.
예, 이렇게 되더라고요.
예, 예, 내밀게 돼요. 머리가 약간 앞으로 내민 상태에서 출렁거리니까 목 근육이 긴장이 많이 되는 거예요. 거기서 핸들 크게 돌려야 되죠?
예.
그러니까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자, 쿠션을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
예.
항상 이게 떨어지지 않게 받쳐주는 게 중요해요.
예.
그래서 이제 주님 허리 쪽에다가 네, 이렇게 가볍게만 받쳐주면 됩니다. 음. 기어도 만져보시고 사실 허리만 펴졌을 뿐인데 어깨 움직임이 편해져요.
예, 그러니까요.
어깨 충돌 증후군엔 자세 교정이 중요합니다. 허리 쿠션으로 등을 곧게 펴니 어깨도 쫙 펴집니다. 앞으로 나왔던 목도 뒤로 들어가고요.